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여러 각국 나라에 흩어지는 이 방송을 보시는 기독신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 시대를 천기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하루에 천기를 볼 줄, 하루에 천기를 볼 줄 알면서도 시대 흐름을 잘 모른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한날에 기후도 볼 줄 알고 미래에 50년, 100년 후에 일어날 일도 10년, 30년 후에 일어날 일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그 눈을 뜨게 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은 곧 성경입니다. 약속. 그 약속을 속에 들여다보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우리에게 급한 뉴스가 아니죠. 오래 나오죠. 벌써 2000년 전에 나온 건데 급한 소식, 우리 귀에 새롭게 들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이 성경을 읽었습니다마는 오늘 이 시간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온 세계와 기독교인 PM 사명자 여러분들은 오늘 새로운 뉴스와 같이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입니다. 왜 성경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었을까? 저 돼지에게, 토끼에게, 개에게 주지 않고 사람에게 성경을 주었을까? 왜 주었을까? 모든 짐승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의 농사짓는 노동의 도구로 쓰이고 우리의 식용으로 쓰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짐승을 갖다 섬긴다는 것 자체는 웃기는 일입니다. 소를 숭상하고 뭐를 모시고 그 자체가 인간의 존엄성을 깡그리 자기가 밟아버리는 것 똑같지요. 사람보다 높은 건 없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창조물 중에 지상에서는 사람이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왜 소를 섬깁니까? 무슨 독수리를 왜 섬깁니까? 이 성경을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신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보라고. 성경을 보라고 주신 것이지 책장 위에 먼지 쌓이도록 놓아두라고 둔 것도 아니고 장식용으로 준 것도 아니고 항상 마르고 닳도록 즐거워하여 밤낮 주야로 묵상하라고 준 것이 성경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오늘 잠깐 살펴봅니다. 한 부분입니다. 오늘 내용은 끄트머리 세상, 끝머리 세상에서 성경은 어떤 역할을 하고 성경은 어떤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것인가 한번 들여다봅시다.
목적, 성경을 왜 주었습니까? 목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대해서 배워라. 모세 오경을 통하여, 역사서를 통하여, 시편을 통하여, 예언서를 통하여 과거에 대해서 좀 배워라 이죠. 과거는 현재 살아가는 데에 해석 방법이 되고 미래에 내려다보는 밑거름이 됩니다. 그게 과거입니다. 나쁜 과거는 잊어버려야 됩니다만 <coughs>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힘이 되는 과거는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 인프라가 됩니다. 에너지 인프라가 과거입니다. 과거 알아야 되죠. 성경을 보고 과거 성경을 봐야 노아의 생활이라든가 여러가지 우리 삼국시대 생활이라든가 사사시대는 어땠고 왕정시대는 무엇이 되는가 보라 이거죠. 왜 보는가? 지금 우리 생활하고 비교, 견주어서 보라, 해석하라 이죠. 그 다음에 현재에서 길을 찾자. 성경은 내가 살아가는 사람에게 내가 갈 길이 무엇인가? 우리는 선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직업을 가질 것인가? 내 인생은 어떤 방향으로, 철학은 어떤 방향으로, 사상은 어떤 것으로 현재 택합니다. 그것이 성경에 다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길 찾아가는 거지. 길 찾아가는 거라요. 현재 내가 가는 방향과 그 걸어가야 할 무엇을 해야 될 것을 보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 다음 미래에 대해서 대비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겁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 어떻게 되어진다는 것을 보는 눈을 열어주는 것이 성경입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에서 미래를 통틀어서 볼 수 있는 완전한 나의 안내자 가이드 생명주리 성경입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오늘 보는 성경, 오늘 지금 현재 어디든지 간에 어떤 대륙과 해양과 인공위성 속에 있든지 간에 오늘 성경을 무엇을 보아야 되느냐. 성전이 무너져 있어요. 성전이 무너진다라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현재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의 말씀 거의 현재성이지요. 현재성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설교하고 강조했던 것이 지금 우리에게 나타난 거예요.
임마누엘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보라고, 성전이 무너지고 있다. 성전이 무너지고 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가끔 뉴스나 뭐 다큐멘터리나 유튜브 개인 방송에서 보면 많이 나옵니다. 미국의 교회가 1년에 4천에서 5천 개가 없어진답니다. 우리나라도 코로나를 계기로 해서 많이 교회가 없어졌지요. 교회의 어떤 건물이나 모임 단체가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사람이 없어져요. 사람이. 50명 되는 교인이 30명밖에 안 돼요. 10,000명 되는 교인이 6,000명밖에 안 돼요. 교회가 무너지고 있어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 안 밀었습니다. 천사도 안 밀었습니다. 그냥 저절로. 누가 뭐 교회 문 닫으라 했습니까? 교회 누가 뭐 어디 뭐 문 걸어 잠갔습니까? 그냥 교회 우리 개교회 하나하나 내 마음, 개인의 성전과 공직 건물의 성전도 그냥 스스로 자기들이 다 문을 닫고 문을 때렸습니다. 교회가 무너진다. 현실입니다. 2000년 전에 하신 말씀이 지금 2000년 후에 현실화 되어갖고 오늘 보는 성경입니다. 오늘 성경을 이걸 보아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미혹하는 자가 나타나서 많이 미혹합니다. 장로교가 어떻고 성결교가 어떻고 순복음이 어떻고 뭐 자꾸 이래 막 그들 파헤치가면서 우리한테 와보라면서 미혹하고, 미혹 얼마나 하냐. 특별히 무슨 천지회삼 이런 단체가 더 많이 하고 미혹합니다. 가장 큰 환란이 우리 눈앞에 왔어요. 큰 환란이 왔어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이런 환란이 왔다고 말합니다. 큰 환란이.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들랑 단단히 준비하라 이제. 나쁜 것이 나쁘지 않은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보거든 이제부터 경각심을 경계심을 가지고 이제 바르게 살라. 이 가증한 것은 주로 기독교하고 성경하고 반대되는 것 아닙니까?
예배당에 썼다. 예배당에. 얼토당토하고 우리의 대적거리가 원수가 거룩한 곳 하나님의 영역에 침범했습니다. 지금 혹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장로교단에 어마어마한 이상한 것이 많다. 그 사람도 나름대로 연구를 하고 조사를 했겠죠. 일부가 맞는 얘기입니다. 그게 잘못된 것이 참 많다 이죠. 그 자체는 교회가 무너짐과 동시에 큰 환란입니다. 교회 산으로 도망가라. 빨리 피해라. 피해지. 그 환란을 피해서 도망가라 그랬습니까? 롯의 가족이 저 소알까지 도망가지 도망가라 이제. 망하는데 멸망하는데 거기 있으면 같이 죽는다 이제. 그 길이 어디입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산으로 들어가. 주님의 산으로, 예수님이 계신 산으로, 진리 속으로, 성경 속으로 도망가라 이게. 그런 거 보거들랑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이 선거들 보거들랑 미혹하는 자가 있거들랑 그거 들어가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지붕 위에 있던 사람, 밭에 있던 사람, 맷돌질하는 두 여인, 물론 휴거 때 해당하는 그거 죽지 말고 지붕 위에서 뭐 맨날 뚱땅 천장 고치다고 죽지 말고, 두부한다고 콩 뭐 맷돌 돌리다가 죽지 말고 빨리 어디로 갑니까? 진리 속으로 들어가요. 진리 속으로. 그럼 지금 이때가 어떤 때입니까? 진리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이 없어지는 시대가 왔어요. 말씀이 없어지는 시대. 말씀이 가장 가치 없는 시대가 왔어요. 성경이 가장 짓밟히는 시대가 와고 교회가 짓밟히는 것과 성경이 똑같죠. 이런 시대가 왔는데 거기 앉아있지 말라. 거기 지붕에서 뭐 고치고 하지 말고 맷돌질 하지 말고 밭에서 뭐 김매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실제로 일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 그 속에서 죽어 그런 것 같은 곳에서 합세하여 같이 공동체에서 같이 죽지 말고 빨리 어디로 가냐? 진리 속으로 들어가야 해요. 진리의 산으로, 진리의 골짜기로, 진리의 성전으로 들어가요. 성전으로. 하나님 만나러 가야 됩니다. 물론 휴거 때 자연현상이 되겠죠. 이거는. 빨리 하나님 속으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길로, 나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그러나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리라. 택한 자, 이 사람이 많이 그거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선택했어요. 내가 옛날부터 만세전에 택했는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가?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저렇게 막 파가 되어서 갈려져 설명하는데 여기서 많은 사람이 헷갈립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택한 자고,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뭐 좀 이상하죠. 택한 자는 이런 환난과 이런 어려움과 이런 고통과 이런 재난 홍수 속에 살아남는다. 이게 왜 살아남는 것보단 그 환난에서 덜 고통을 당하도록 그 날을 열흘 할 것을 하루밖에 안 해주고 10년 동안 고통 줄 것을 1년만 고통 주고, 이게 마지막 때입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 성경에서 이거 보라고, 이런 상황을 보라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이거 없다면 성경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다 잘 사는데, 다 행복한데, 다 웃음인데, 즐거운데, 이런 게 오기 때문에 성경을 우리에게 하나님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는 시대가 옵니다. 눈으로 봅니다. 지금도 보이고 있어요. 천체가 흔들립니다. 천체가 하늘과 땅이 흔들려요. 지진 나면 땅이 흔들리죠. 그 천지가 흔들립니다. 우리 눈으로 보았습니다. 며칠 전에도 우리나라에도 땅이 흔들린 거 부안 그 전라북도 지역 보았지요. 통곡 소리 나나 안 나나요? 여러분 유튜브들 중국이라든가 미국의 토네이도 같은 거 일어날 때 그 사람들이 아우성 치는 거 들어봤죠? 아우성 치는 거. 그 통곡 소리입니다. 마지막 시대 그래 아우성 소리가 여기저기, 지금은 약하게 여기저기입니다. 곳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시대가 있다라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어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래 돼 있다. 이렇게 시대 온다. 그걸 믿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지요. 무턱대고 믿나이다가 아니고. 자, 곳곳에 통곡 소리가 있고 천체가 흔들리고 그때 주님은 구름 타고 오십니다. 예수님께서 비행기 타고라 KTX 타고 오시는 것이 아니고 구름 타고, 예수님이 창조하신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택한 자들을 모으리라. 번개가 동에서 서쪽까지 번쩍임같이 그럴 때에 택한 자를, 구원받은 사람을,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을 모으는 기라요. 항상 제 방송의 이 말씀을 들을 때는 내가 구원받았나 항상 자기 자신을 진단해 보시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냐, 오늘 천지가 없어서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냐, 그걸 항상 진단해 보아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심방을 가서 또는 뭐라 하죠, 왕진을 가서 진찰을 해보지 않는 이상 여러분 스스로 해야 됩니다. 저를 만날 수 있으면 제가 진찰합니다. 구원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대번 표시가 나는데요. 제가 임지를 옮길 때에, 지금은 이제 담임 안 하고 있으니까 은퇴했기 때문에 옮길 때마다 가정신망하거든요. 초도신망할 때에 이것부터 확인합니다. 직분 관계없이 구원받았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기도생활 어떻게 합니까? 이 물어봅니다. 뭐 기도 뭐 그래 하는 거고 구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 머리 바쁘다. 그럼 설명을 간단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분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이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고 영접기도 따라가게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달라요. 기도하기 전하고 기도한 후가 달라요. 그 다음부터 그 다음 주일 지키는 거 주일 지킴이 달라요. 그 사람이. 해야 됩니까? 아니요. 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해야 되죠. 그렇게 된 사람을 모으리라. 택한 자들을 모으리라. 이런 게 어려운 시대에 오는데, 이런 게 환란이 오는데 그 사람 모아요. 동에서 서까지 번쩍임까지 빛은 몇 킬로? 300만 킬로미터입니까? 지구를 7바퀴 반한 돕니까? 1초 동안에 하나, 둘, 셋, 넷 하는 사이 도로. 그러니 러시아에서 번쩍, 이스라엘 나라에서 번쩍하면 대한민국에서 번쩍 예수님 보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언제 비행기 타고 서구에서까지 오겠습니까? 그냥 동시에 달이 동시에 다 보지요. 우리나라도 보고 중국도 미국도 보듯이 동시에 다 보는 그런, 그보다 더 빠른, 이거는 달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몇 시간 후에 서쪽에 보이지. 그러나 이거보다 더 광범위하게 포괄적으로 볼 수 있는 예수님의 재림에 한꺼번에 모읍니다. 한꺼번에. 자, 아프리카로 모이자 그러면 쫙 글로 다 가겠죠. 뭐 몇 초도 안 걸리고 다 모입니다. 누구? 예수 믿는 사람을, 구원받은 사람을, 택한 백성이 한 곳에 딱.
전세계 구원받은 사람을 서울 여의도에 모이라고 여의도에 다 오겠죠. 짧은 시간에 옵니다. 짧은 시간에. 그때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기술 이게 아니고 양자, 제가 조금 설명했죠. 양자 역학의 그 양자가 움직이는 속도로 다 모여봅니다. 순식간에 영국 사람도 오고 아프리카 사람도 오고 미국 사람 서울 여의도에 꽉 차, 서울 시내 꽉 차버립니다. 그 다 오고 그 구원받은 그 택한 사람 모으리라, 모으리라. 한 곳에 모으리라, 한 곳에 택한 사람 모읍니다. 이거 우리가 보는 거라요. 이게 본다는 것이 어디 있다고요? 사서 삼경에 있습니까? 불경에 있습니까? 철학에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성경에. 하나님이 직접 작성하고 편집한 성경에 이런 게 있다요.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은 이것을 보고 이것을 보아야 돼요. 우리가 성경만 이런 게 있는 게 이걸 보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이거 아닙니까? 이런 시대에 온 것을 보고 이런 게 환난도 오고 그러면서 현재는 어떤 생활이냐? 노아 때와 똑같다. 자, 우리 자가 진단합니다. 우리 지금 사회단체, 교회, 국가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느냐? 노아 때와 똑같다. 노아 때와 똑같다. 그때 인구가 얼마나 되었는지 모르지만도 노아 때도 많이 살았겠지요. 그러나 8사람만 살아남았거든요. 아, 전 시간에 얘기했지요. 하나님이 언약을 잡은 사람 안 죽고 산다 했죠. 언약을 잡은 사람 그 환난 속에 살아남다. 노아 가족 여덟 식구. 노아 때와 똑같다. 이 지구에 사는 사람이 노아 시대와 똑같다. 사고 팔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생산하고 저축하고 똑같다 지금. 그럴 때 언제 주님이 오시는지 이야기하는 사람 많이 있지만은도 전부 귀 밖에 들어요. 종말 얘기하고 예수님 얘기하고 하나님 얘기하고 환난 얘기하면 하나도 듣는 사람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몇 사람은 가끔 듣지. 생각지도 않는 때에 도적같이 온다 그랬거든요. 내가 며칠 날 간다 이런 거 없어요. 미리 전보를 보내가 대한민국 간다 없어요. 대한민국은 전 우리 세계에 한 곳에 오기 때문에 다 같이 동시에 봅니다. 밤 24시간 시차도 없이 쫙 동시에 봅니다. 그것이 종말 재림 시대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볼 수 있는 주님의 재림의 사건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때에 주님이 오신다. 누구를 데려? 택한 자를 데리고 구원받은 내 가족을, 내 권속을 찾으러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재림입니다. 재림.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예, 택함 받았고 오늘 성경을 통해 이것을 다 내가 느끼고, 여러분 성경 읽으면 더 좋고 읽을 시간 남아서 요 그대로 스마트폰에서 눌러가 주메가 또 보고 또 보고 또 봤어요. 그리고 나서 제 설명하기 때문에 같이 들으면 되죠. 지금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택한 자는 많아도 하나님 부른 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 어떻게 살면 되는가? 내가 다른 사람 볼 것 없이 내가 어떻게 살면 되는 것인가? 기름 준비해. 기름. 기름은 우리의 에너지, 생명의 근원 기름입니다. 성령의 기름. 열처녀 비유가 그겁니다. 기름 없어가 누구를 못 만났어요? 신랑을 못 만났어요. 그러나 다섯 처녀는 기름을 항상 가지고 있으니 바로 이때다 신랑이라고 딱 만나버렸죠. 혼인자리에 들어가는 게 웨딩마치가 울려 퍼졌겠죠. 영원히 영원히 나의 신랑을 맞이하는 거라야. 기름이 없으면 영원히 영원히 나의 신랑을 잊어버려요. 달란트대로 살아라. 열심히 일해라. 열심히. 뭐 종말이 온다 해가 막 그냥 일을 대충하게 하고 헛것으로 하지 않고 열심히 살아. 열심히. 농사짓는 농사를 열심히 짓고, 버스 운전하는 사람 버스 운전을 다 충실하게 하고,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거 달란트 비유 아닙니까? 너무 게으르지 말고 생산을 많이 내고 여러 사람에게 유익하도록 모든 걸 물건도 만들고, 달란트 비유입니다. 특별히 달란트는 뭐냐? 주의 일의 달란트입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선교사님은 선교사님으로서, 집사님은 집사님으로서 봉사, 신앙생활, 거기에 각자의 맡은 분량대로 열심히 열심히 하면 돼요. 열심히 하면 돼요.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되어지면 돼요. 천사와 함께 그때 주님이 오십니다. 이렇게 생활할 때 주님이 딱 오는 거라요. 내가 며칠 간다 해가 그래 너희들 막 마음대로 놀러 오실 때, 막 농띠 피고 있을 때, 개차반 될 때 온다 이거죠. 자, 심판과 상이 있습니다.
주님 와서 그냥 야, 예수 믿지 다 일로 와라. 그냥 데려가는 거예요. 심판이 심판. 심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옥 보내는 거 따로 모아놓고 죽종이 모으고, 또 하나는 뭐냐? 상을 우승상 받을 것인가, 개근상 받을 것인가, 대통령상을 받을 것인가 구별합니다. 그의 노력한데 여기에 이런 그 노력이 뒤에 나오는 그의 노력한 데 따라서 상금이 달라요. 상품이 달라요. 집을 따면 집이 다르겠지요. 값이 많이 나온 집, 좋은 상품을 받을 것이고, 그러면 일을 안 하고 그냥 뭐 게으름 피워서 뭐 집이 좋지 못한 곳을 갈지 뭐 그건 제 생각입니다. 그 절대 성경 없습니다. 일단은 그 사람에 따라서 시상식이 다르다. 상을 뭐 한다? 잃지 않는다. 아니, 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상이 있다는 걸 누가 보아고 있습니까? 바울 아닙니까? 바울. 그 외에 여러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뭐 우리가 개인적인 사정에 말할 필요가 없고, 바울은 확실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뭐라 빌립보서 뭐라고 하냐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달려가라. 그러면 죽기 살기로 합니다. 죽기 살기로 하는 이 뭡니까? 전도거든. 전도 선교. 목숨을 내놓고 두들겨 맞아가면서 돌에 맞아가면서 태장에 맞아가면서 바다에 빠져가면서 산속에 짐승에 물려가면서도 계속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한 그분이 바울이었습니다. 그 우리 왜 바울서를 서신서를 13권 기록했느냐? 보라고. 성경을 왜 줬는가? 그거 보라고. 상이 있다. 상. 특별한 상들이 굉장히 바울의 상 엄청나게 많았겠죠. 사도도 하고. 그 다음에 그러지 못한 냉수 한 그릇도 그렇게 하는 사람에게 물 한 그릇 상도 잃지 않으리라. 바울이나 선교하고 복음대에서 사는 사람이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자에게 냉수 한 그릇 탁 바치는 것. 주님이 그냥 안 넘어갑니다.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한 그에게 상을 잃지 않으리라. 더 큰 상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참 복음 전한 자를 도우는 것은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우리의 할 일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시간이 많아서 요약 타임 더 할 시간이 없네. 이게 성경을 우리에게 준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입니다. 오늘 내 손에 성경 읽지요. 성경은 이런 것을 보고 느끼고 행하고 준비하고 내게 보상까지 한다는 내용을 가득 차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해외 동포, 해외에 계신 여러분들이요, PM 사명자 여러분들이요, 이 방송을 드린 기독교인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항상 가까이 하고 항상 들여다보고 항상 포토리딩 하셔서 아, 성경이 이거구나. 말세에들은 종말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구나. 경각심을 가지고 유종의 미를 거두는 참 즐거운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 나라 가는 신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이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